네, 반갑습니다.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쇼호스트 정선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쇼스트 전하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가 오늘 이렇게 서로 뵌 적은 있지만 같이 방송을 하게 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왜 무꽃 유저님들이랑 저희가 자주 오시는 분들이랑 되게 친하잖아요.
네. 그쵸.
낯이 익고.
네네네. 맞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서로가 방송 모니터를 하거나 여기 스튜디오 지나가면서 많이 뵈서 굉장히 친근하다고 느껴서 갑자기 맞닥뜨리면 이렇게 나도 모르게 인사하잖아요.
<laughs> 그쵸. 맞아요. <laughs> 저희가 아까 그래서 서로 저희도 모르게 막 인사하고 이랬는데, 네.
밖에서, 건물 밖에서 어머, 막 이렇게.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진짜 여자 두 명이서 같이 방송을 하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 오늘 딱 준비되어 있어서 저는 그래도 기분만큼은 약간 한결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솔직히 밖에 지금 봄이 만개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쿠잉베베 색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스튜디오에도 봄 색상이 화사하게 피었습니다.
네. 맞아요. 오늘 우리가 맞춘 것처럼 black and white 입은 것처럼요.
네.
그쵸? <laughs> 긴 머리, 짧은 머리 이런 것처럼.
그러니까 이 제품 설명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단정한 색.
맞아요, 맞아.
Black and white가 가장 단정하고 스탠다드한 색이라면 이유식 조리기 세트하면 쿠잉베베죠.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상품이요. 쿠잉베베의 아마 아실 거예요. 세라믹 조리기? 아니, 이유식 조리기 세트예요. 지금 앞에 보시면 저희가 쫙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아니 이거 무슨 장난감이야? <laughs> 라고 생각할 정도로 박스채는 이렇게 가고 있지만 이 앞에 10가지 구성으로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은 39,900원에 여러분을 만나고 있으니까요. 아마 이유식 조리기 한번 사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눈을 크게 뜨시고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선아 씨 말대로 저는 요거 딱 보고 와, 너무 예쁘다.
네. 맞아요.
소꿉놀이 세트 아니야. 그 느낌 딱 들었어요.
맞아, 맞아. 네.
사실은 디자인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안에 뭐가 든지 다른 포장을 하지 않아도 색상부터가 그리고 안에 뭐가 든지 일단 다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
그런데다가 이렇게 손잡이까지 있어서 정말 이거 선물하시기에도 너무 좋고 집에 내가 들고 가기도 좋아요.
그쵸. 맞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출산 준비하는 부인이 있으신 분이면 남편분이 요 퇴근길에 요거 하나 딱 들고 와도
멋있는 남자.
정말, 정말 막 이렇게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뭐 회식하고 늦게 오면은 어디야! 이랬다가도 헉!
맞아요.
이렇게 되는 거?
요거 하나 들고 가면, 그쵸.
요거 이렇게 앞에서 밀면서 사실 선물 보기 전에는 뭔지 몰라서 막 그럴 텐데 요건 뭔지도 딱 알 수가 있잖아요.
<laughs> 그쵸.
바로 헉!
맞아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요, 사실 이렇게 선물을 딱 들고 왔을 때 왠지 여성분들이 기대하는 게 이유식 조리기야 하면 엄청 큰, 정말 보따리만한 그런 걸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아까 하나 씨가 이야기한 것처럼 요 정도 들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크기는 이렇게 작은 크기로 보일지만 지금 앞에 보시는 거 보면요.
<laughs> 컴팩트예요.
필요한 용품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10세트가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씩 보여드리면 10개의 구성으로 다 되어 있거든요. 아마 지금 가격적인 부분도 굉장히 무꽃에선 저렴한데 구성 하나하나 따지시면 이 정도면 진짜 이 가격 괜찮네 라고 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구성 같이 보여드릴 것 같아요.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시면요. 영상으로 저희가 하나를 크게 보여드릴게요. 그 10가지가 간다는 구성이
구성 포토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네. 지금 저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그런데 혹시 하나 씨는 이유식 조리기 만드세요?
네. 했었죠. 했었죠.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 방송이 되게 안타까운 게 제 때는 이렇게 좋은 구성에 좋은 가격대에 이유식 조리기 세트가 없었었어요.
네. 혹시 그러면 저 정도의 저렇게 지금 10가지가 다 들어가 있는 세트면 어느 정도 다 만들 수 있나요?
없었습니다. 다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오늘 쿠잉베베의 좋은 점이 이유식 조리기 세트라고 하면요.
네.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우리 아이들 입에 들어가는 음식물 담는 거기 때문에 안전인데요.
네.
지금 보시면은요. 지금 쿠잉베베 같은 경우는 전자레인지 세척 가능합니다. 전자레인지 소독 가능하고요.
네.
식기세척기 고온 살균 가능하고요.
네. 네.
직접 열탕 소독까지 가능하다는 거.
네. 네.
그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모든 게 다 가능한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10개. 지금 집자개부터 절구부터 절구공이부터 지금 하나씩 저희가 여기를 이제 보면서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 많은 게 바로 지금 저희 앞에 있는 바로 이거거든요. 한번 보시면요. 자, 저희 여기 설명을 보시면 지금 저희 앞에 그 하얀색, 화이트색이랑 그린 색깔이 지금 다 보여요. 그쵸? 쫙 보이는데 너무